고양시는 생활 속에서 걷기 건강 효과를 체험할 수 있도록 모바일 플랫폼을 활용한 걷기 챌린지를 연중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모바일 걷기 앱 워크온을 통해 걷기 챌린지에 참가한 고양시민은 총 4,475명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스마트폰의 신체활동 데이터를 기반으로 걸음수, 칼로리 소모량 등 건강 데이터를 측정, 분석할 수 있어 걷기 실천율을 높이고 건강관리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각 보건소에서는 비만 예방관리 사업의 일환으로 워크온 앱을 활용한 걷기 챌린지를 오는 5월부터 시작할 예정입니다. 공원, 스탬프 모으기 등 다양한 미션을 달성하면 추첨을 통해 소정의 홍보물을 지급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12월 백석동 안산공원에는 스마트 헬스파크 조성 공사가 마무리되었습니다. 사물인터넷 시스템이 장착된 야외 운동기구 6종이 설치되었으며 스마트폰 전용 앱을 활용하면 운동기록 분석 등 체계적으로 건강관리를 할 수 있습니다. 현재 스마트 헬스파크는 시설물 점검과 앱 구동 안정성을 위해 모니터링을 실시하고 있으며 5월부터 운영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한편 덕양구 일산서구보건소에서는 스마트 앱으로 비대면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는 모바일 헬스케어 사업을 운영합니다. 혈압, 혈당, 중성지방 등 건강위험 요인이 있는 대상자에게 보건소 전문가가 앱으로 1대1 맞춤형 건강상담을 상시 제공합니다. 모바일 헬스케어 건강관리 서비스는 오는 5월부터 24주간 진행될 계획입니다. 또한 덕양구 보건소는 만성질환 예방을 위해 스마트폰 앱을 활용한 혈당관리 서비스를 시범사업으로 운영할 예정입니다. 오는 하반기에 건강위험 요인을 보유한 대상자 50명을 모집할 예정으로 질환, 영양, 운동 등 각 분야 전문가들이 건강관리 서비스를 지원합니다. 연속 혈당 측정기를 활용해 실시간으로 혈당 흐름을 확인할 수 있어 참가자 스스로 건강한 생활 습관을 만들 수 있게 돕습니다.
국민의소리 박주연 기자였습니다.